장종태 국회의원 후보 선거 캠프를 방문했습니다. 오늘 장종태 후보 핵심 공약에 대해 설명해 주실 이용수 선대위원장이십니다. 우리 이용수 선대위원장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선대위원장님 한번 우선님 소개부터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저는 박병석 전 국회의장님을 20년 모시고 이번에 장종태 후보님의 선거 총괄 상임위원장을 맡아 정책 모든 것을 함께 논의하며 이번에 장종태 후보의 승리를 위해서 우리가 뜻을 함께 모으고 있는 사람입니다.
아, 장종태 후보께서 든든하시겠는데요. 자, 그럼 오늘 핵심 공약을 설명해 주신다고 했는데요.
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장종태 후보의 핵심 공약은 균형발전 프로젝트입니다. 서구갑 주민 모두가 골고루 잘 사는 지역을 만들기 위한 큰 구상입니다. 첫 번째 큰 구상을 말씀 올리면 서구 관저동에 위치하고 있는 예비군 훈련장 부지 약 3만 3천 평 부지에 국립기관 3개소를 유치함으로써 균형 발전의 큰 첫걸음을 내딛고자 합니다. 첫 번째 시설로는 교육부 산하의 영어교육센터를 유치함으로써 원어민 교육, 학교 교사 교육뿐만 아니라 지역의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대상으로 무료로 영어 교육을 지원함으로써 부모님들이 믿고 맡길 수 있는 교육시설이 들어서게 되는 것을 지역 주민분들이 많은 기대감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여성 청소년 전용 수련센터를 유치하고자 합니다. 청소년과 여성분들이 하루쯤은 마음 편히 쉬고 문화와 여가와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수련센터를 구봉산 자락에 위치하고 있는 자연에 함께 유치함으로써 많은 그 청소년과 관저동 뿐만 아니라 서구갑 전체 주민의 기대감이 높은 사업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우리 어머님들이 가장 요즘에 고민거리 중에 하나가 우리 아이들의 진로 상담, 친구들 간의 갈등의 문제가 많으실 텐데요. 이 국가에서 직접 운영하고 상담하고 치유하는 국립청소년 디딤센터를 유치함으로써 이 관저동 일대에 문화 편의시설을 확충하는 데 큰 역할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 핵심 프로젝트는 앞으로 도마변동지구에는 약 2만 7천 세대, 약 10만 인구가 유입이 되는데 이분들이 입주하기 이전에 도마역에서 출발해서 용문도까지 도시철도 2호선인 트램 지선을 조기 완공함으로써 입주에 따른 교통 혼잡을 막고자 합니다. 이러한 경험은 기존에 아무런 행정 경험이 없는 다른 후보와 달리 민선 6기, 7기 서구청장을 역임했던 장종태 후보의 큰 구상에서 나온 공약입니다. 또 여타 우리 개정동이나 가장동, 변동, 내동 지역 주민들께서 이쪽에는 문화시설이 너무 없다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이것 또한 장종태 후보가 민선 7기 서구청장을 재임 시절에 개정동 국민체육센터, 가장동 복합커뮤니티센터를 조기에 착공 계획을 수립함으로써 현재 순조롭게 진행이 되지만 이에 따른 정부의 지원이 필요할 때 아무런 경험이 없는 후보보다 직접 본인이 계획을 수립했고 지원했던 후보가 중앙정부에서 역할을 더 할 수 있다는 게 핵심 공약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이 우리 공약집을, 우리 장종태 후보님 공약집을 제가 이렇게 꼼꼼히 좀 읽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아주 좋은 공약들이 많이 있으세요. 근데 제가 이제 큰 관심을 갖는 공약이 있는데 지금 초고령화 사회예요.
예.
초고령화 사회인데 또 초초저출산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많이 태어나야 이 국가가 경쟁력이 있고 힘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저출산 극복에 대한 어떤 방안을 가지고 계신가요? 해서 여쭤봅니다.
예, 아주 좋은 그 궁금한 점을 물어봐 주셨는데요. 그 저출산 고령화 문제는 국가적인 큰 어젠다입니다. 이제 저희 민주당에서 하고자 하고 장종태 후보가 국회에 가서 하고자 하는 큰 꿈은 드림 패키지입니다. 출산에서 양육, 결혼까지 이제 정부가 어느 정도 일정을 지원함으로써 자립할 수 있도록 그 밑거름이 되자는 지원인데, 현재 두 자녀를 낳거나 하면 24평, 세 자녀를 하면은 한 32평 정도 국민 평수의 공공임대주택을 좀 확대하는 방안을 논의 중인데요. 이마저도 우리가 일당이 돼야 장종태 후보가 국회를 가야 실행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우리 이현배 의원님도 적극 좀 투표 독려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아주 좋은 공약인 것 같습니다. 18세까지 수당을 20만 원 또 지급한다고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참 좋은 것 같고요. 우리 이제 자녀들이 많이 이제 태어나면 이 국가적으로 힘이 생기기 때문에 좋은데, 지금 저희가 우리 대전 같은 경우는 공공시설도 많이 이제 들어와 있지만 지금 기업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예.
일자리가 좀 많이 확충이 돼야 되는데 우리 평촌산업단지 지금 조성이 되고 있잖아요.
예.
지금 제가 알기로 평촌산업단지가 지금 조성이 되고 있는데 기업이 지금 유치가 좀 부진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기업들을 좀 유치를 해서 거기가 좀 저희가 많은 좋은 일자리, 그래서 또 이렇게 좋은 기업을 유치를 함으로써 우리가 질 좋은 삶을 살 수 있을까, 이걸 또 어떤 일자리들을 확충을 하실런지 궁금해요.
일단 장종태 후보는 일자리 문제만큼은 요번에 총선에 준비하고 국회에 가서 이런 일을 하겠다라는 거를 여러 가지 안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떠나지 않는 20대, 50대들이 떠나지 않는 대전을 만들겠다는 게 큰 저희 목표입니다. 첫 번째로 아마 우리 이원배 위원장님도 아시다시피 대전에 고등학교 또는 대학만 나와도 그 우수한 공공기관에 의무 채용을 30% 할 수 있는 지역인재 채용이 있는데 아직 이 지역 대학과 공공기관이 연계가 안 돼서 장종태 후보의 첫 번째 공약은 이 공동협의체를 구성해서 대학이나 고등학교를 나온 우리 청년들이 일자리를 얻으러 수도권으로 가지도 않아도 지역에서 일자리를 확보할 수 있도록 노력할 때 이 장종태 후보가 주도적인 역할을 하겠다는 게 하나의 약속이고요.
아, 좋은 정책입니다.
네, 또 네.
우리 이제 아들 같은 경우도 여기서 좋은 대학을 나왔어요. 대학원은 이제 서울에서 마쳤지만, 그래서 여기 연구단지 화학연구소에서 근무를 했었는데 거기에 일자리가 그렇게 마땅치 않더라고요. 거기서 이제 견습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제 그런 기간을 거쳤는데 TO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용인에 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우리 지역의 인재들이 지역에서 정착하지 못하고 자꾸 수도권으로 쏠림 현상이 있는 거를 봤을 때 참 안타까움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걸 꼭 좀 해결해 주셨으면 고맙겠고요. 그리고 또 하나 저희가 이제 지금 노루벌하고 여기 도안 갑천지구 지금 우리 생태, 우리 환경오염이 좀 심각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새로운 지금 아젠다가 우리가 항상 관심을 가지고 신경을 써야 될 게 자연 환경에 대해서 하는데 어떤 식으로 발전시키실 것인지, 예, 그거에 대해서 좀 잠깐 얘기를 해주세요.
네. 위원장님께서 이제 일자리를 말씀하다가 이제 환경으로 갔는데 일단 일자리 문제를 조금 더 매듭을 짓자면 그 평촌산단 문제는 지금 조성 중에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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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만 이제 시나 군은 방산 클러스터로 가자라는 구축인 거고 우리 민주당은 조금 더 지역과 기성동의 특화를 살려서 그 공단을 형성하자는 하나의 그 생각의 차이가 있는데 그걸 좀 좁혀야 되는 지금 문제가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아마 처음 들어보셨을 겁니다. 일부 지자체에서 시행할 점 장종태 후보는 새로운 아젠다, 역시 행정의 경험이 다른데 신중년 일자리, 그러니까 50대에서 70대 분들이 이제 한 회사에 퇴임을 하면 뭐 이렇게 특별한 창업을 하거나 새로운 그 내 인생의 이모작을 하기가 참 녹록치가 않은데 현재 고용노동부에서 하고 있지만 그 최저시급 9,860원 시간 아르바이트와 똑같습니다. 장종태 후보의 공약은 뭐냐면 구청장의 그 8년의 경험을 중앙정부에 건의해서 실제 체감형인 자리, 일자리를 한번 신중년 일자리를 만들어 보겠다는 게 하나의 공약이고요. 또 하나는 우리 청년들이나 이 대전이 노잼 도시, 과학의 도시 여러 별명이 있는데 영시축제에서 창안한 것처럼 과학인재나 우리 대전이 또 맛집이 많습니다. 이런 특화된 대전형 일자리를 만들고 하자는 게 장종태 후보의 구상입니다.
아, 그래서 저기 기성동에 생태 관광을 해서 또 베이커리 마을을 조성한다고 하셨군요.
제가 또 네. 예. 아까 전에 그 친환경을 말씀 주셨는데 우리 대전의 마지막에 남은 쉼터죠. 갑천 호수공원과 기성동입니다. 그래서 장종태 후보는 순천만 국가정원, 태화강 국가정원처럼 이 갑천 호수공원은 대전 서구검 주민만의 쉼터가 아닌 대전 시민, 더 나아가서 대한민국 국민의 쉼터가 될 수 있도록 차 없는 거리를 조성하고 대전시에 적극 건의해서 호수공원 내에는 차가 없고 매연이 없는 전기차를 도입하자는 걸 처음으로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또 하나는 기성동에는 노루벌도 있지만 아까 말씀 주신 지방정원을 현재 대전 서구청과 시청에서 추진 중에 있는데 더 나아가서 국가정원이 지정되면 이 기성동의 베이커리 마을까지 구축이 되면 관광 삼각벨트를 구축하여 관광도모의 활성화, 자연을 훼손하지 않는 상태에서 활성화하는 대한민국의 모범 사례를 한번 만들고자 하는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 월평공원 여기 있지 않습니까? 월평공원 대전의 항공사진을 보면 월평공원이 딱 이 대전의 중심이에요. 그런데 지금 월평공원에 그다지 뭐 이렇게 편의시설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 장종태 후보님께서 월평공원에 둘레길을 조성하시겠다 이렇게 했는데 둘레길을 어떤 식으로 조성할 건지.
예.
예.
월평공원은 우리 대전 시민들께서 기억하실 겁니다. 그거는 한 10년 이상 이제 논쟁이 있었고 인근의 그 월평공원의 일부에는 그 공공기관 한 곳이 유치돼 있죠. 그게 이제 이전하느냐 마느냐에 따른 논란이 하나 있었고 월평공원을 조금 개방하느냐 했는데 현실적으로 그 월평공원의 일부가 개인 사유지입니다. 그래서 개인 사유지를 피해주지 않는 범위 내에서 시민들이 좀 편안히 쉴 수 있는 쉼터 조성이라든지 아니면 둘레길을 조성해서 우리 시민들이 헬스장이나 이런 실내에서 운동보다는 자연과 함께 벗삼아서 운동할 수 있는 시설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아주 좋으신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 이제 다문화 가정이나 장애인 이런 가정이 이제 차별 없이 이제 정부에서 이제 지원을 많이 확대를 해서 그들이 또 정착을 또 해야 되거든요. 이제 그런 저기는 어떻게 갖고 계시는지.
정말 우리 장종태 후보는 그 문제에 대해서 아주 획기적인 이렇게 구상을 하고 계시는데요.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요즘에는 초등학교, 중학교에도 아이들에게 이제 인식 개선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게 아직 사회적 숙제의 마지막 고비인데, 예전에는 장애인 학교나 다문화 학교가 들어서려고 그러면 인근 주민이 반대부터 시작했는데, 이제는 우리가 이 하나의 이웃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인식 개선이 많이 국민의 눈높이가 높아진 만큼 보다 차별 없는 제도, 우리의 친구시고 우리의 이웃이라는 것을 확산하기 위해서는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시설을 지원함으로써 하나의 한 울타리에서 사는 이웃 주민으로 살아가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우리 이제 편리성으로 해서 도시철도 2호선 트램이 한참 여기 민주당이 추진을 했었는데 또 상대당이 또 그거를 또 새롭게 번복을 또 했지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늦어지고 있는데 트램이 우리 도마복수, 정림, 가수원, 관저, 도안으로 해서 이렇게 간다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그걸 어떤 식으로 어떻게 지금 추진이 되고 구상을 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네. 오늘 날짜가 4월이니까 뉴스를 보시면 정확히 이제 20년이 됐습니다. 도시철도 1호선이 개통된 지. 몇 번의 시장님들이 계실 때 지하로 하느냐, 지상으로 하느냐, 트램을 하느냐 논란은 많았습니다. 많은 시민들께서 하긴 하는 거냐라고 했습니다. 이제 첫 사업을 곧 올 하반기에 뜹니다. 누가 어떻게 하냐서 정확하게 예측 가능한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장종태 후보의 공약은 명확합니다. 트램과 지선은 동시 착공을 하되 동시 완공을 최종 목표로 간다. 도마동에서 출발하여 도마동이 환승이 되어 정림, 가수원 네거리, 관저, 진영까지 가는 노선과 가수원 네거리 관저에서 유성온천으로 가는 도안을 지나가는 노선, 또 도마사거리에서 용문까지 가는 트램 지선까지 최대한 동시 착공과 동시 완공을 추진해야 대전의 교통의 중심이 과연 서구가 중심될 수 있다는 게 확연한 확고한 생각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대전에 지금 전국적으로 문제지만 인구 감소가 이제 가장 큰 문제예요. 대전도 인구 감소가 되고 지금 요즘에 핫 이슈가 되는 게 그 아파트가 지금 굉장히 거품이 뭐 빠졌다고 해야 되나요? 아니면 어떻게 뭐 아파트가 많이 지어졌다고 해야 되나요? 가격이 지금 한 40%에서 많게는 50%까지 폭락을 했습니다. 근데 너무 많은, 제가 생각할 때는 너무 많이 올랐다가 다시 제 위치를 찾고 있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앞으로 재개발이나 재건축을 통해서 또 이제 아파트들이 많이 지어지고 또 있을 예정입니다. 그런데 인구가 좀 유입이 돼야 돼요. 인구가 유입이 되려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좋은 기업들과 또 이 지역에서 또 대학을 나오신 청년들이 또 정착을 해야 되고, 근데 포괄적으로 그거에 대해서 우리 살기 좋은 대전, 살기 좋은 서구갑, 그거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아주 좋으신 질문 주셨는데요. 우리 대전이 어느덧 인구 150만에서 올해 기준으로 146만.
네.
내가 직장의 삶의 터전이 서구에 있더라도 잠은 세종 가서 잔다라는 게 신종 유행어처럼 세종의 인구는 자꾸 40만, 50만 커가는 도시가 됐고, 대전은 오히려 세종시가 유치함으로써 대전도 시너지가 될 줄 아는 그 기대감보다는 오히려 인구가 빠지는 현상이 됐죠. 그거를 보완하고자 2차 공공기관 유치 등 많은 다양한 활동이 있었는데 세 가지가 구축이 돼야 된다. 우리 위원장님 말씀처럼 기업을 우리가 새롭게 유치하는 방안도 있지만 대전의 훌륭한 인재들을 우리가 키워서 서울의 판교, 네이버나 카카오톡처럼 우리 대전 충청의 우리 젊은 친구들도 그런 기업을 못 만드는 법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대전에는 장점이 있지 않습니까? 카이스트, 에뜨리, 전자통신연구원, 다양한 공공기관들이 있기 때문에 협력하면 좋은 벤처 산업 문화에 실리콘밸리, 제2의 실리콘밸리를 만들 수 있는 게 대전이라는 저는 확고한 믿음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자세한 이런 설명을 들으니까 공약에 대해서 더 쉽게 우리 시청자들이 또 우리 서구 갑 주민들이 다 이해하셨을 줄 믿습니다. 더 확신이 생겼어요. 행정의 전문가 우리 장종태 후보가 국회로 가시면 더 서구를 발전시키고 또 나가서 대전시를 더 발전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같이 협력하셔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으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 장종태 후보의 그 큰 장점은 지방에서 그 대전에서도 제일 큰 그 구인 서구, 인구 50만 서구를 8년간 운영했던 큰 그 리더십이 큰 장점이고, 그 다음에 우리 또 서구 주민, 더 나아가 대전 시민들께서 장종태 후보의 공약이 꼭 이행될 수 있도록 힘을 실어 주셔야 그 힘은 뒷받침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이번 총선에서 대전 서구뿐만 아니라 저 멀리 대덕, 대전 동구, 대전 중구도 민주당에 힘을 실어 주셔야 현 정부가 반성하면서 대전을 적극 지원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대전 시민 여러분, 사전투표 4월 5일, 6일 꼭 투표해 주시고 4월 10일 본투표까지도 내가 사전투표했으니까 됐지가 아니라 4월 10일 본투표는 지인까지 꼭 투표 독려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용수 상임위원장님이 생각하시는 장종태 후보는 어떤 분이신가요?
예, 여기 계신 우리 장종태 후보님, 저의 정치의 오래 동지이자 아주 인생의 선배님이십니다. 같이 경선을 하고 경쟁도 해봤지만 그 경선이 끝난데도 후배들을 손을 붙잡아 주셨습니다. 아마 정치인의 가장 큰 덕목은 경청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후배, 선배, 아니면 친구들의, 아니면 지역 주민의 고민이 있을 때 그 이야기를 아무런 대가 없이 잘 들어주시는 장종태 우리 후보님, 민선 6기 7기 서구청을 성공적으로 이끌어 주셨는데 이번에 꼭 국회에 입성하셔서 대한민국 발전은 물론이요, 대전 서구합 발전에 큰 견인을 해주실 것이라 전 믿습니다. 장종태 후보님 꼭 당선되시기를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